아, 흔들렸다고 초점이 안 맞네. 오십사 쪽이지? 이게 이걸로 원주가 끝나 얘들아. 이걸로.
드디어 원에서 탈출하는
원은 사실 그러면 지금 접선이랑 현이 이루는 거야. 접선이랑 현이 이루는 거. 그럼 접선이랑 현을 그어볼까? 뭐 여기에 접선이 있을 거고 현이 뭐 어디 있을까? 이렇게 있을까? 이게 현이지, 그치? 이래 놓고 볼 건데 <clears throat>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어디야 얘들아?
저기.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우리가 여기 이렇게 이쪽 각이겠지, 이쪽 각. 그지?
이쪽은 안 되나요?
뭐 이쪽? 보통은 작은 쪽으로 보니까, 그치? 어, 작은 쪽으로 보니까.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이잖아. 그러면은 뭘 보냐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끊겨 있지. 현으로 이렇게 끊겨 있지. 이놈의 호를 봐봐. 이놈의 호를 갖는 원주각. 뭐 이렇게 놔버렸다. 그럼 이놈의 이 호를 갖는 원주각이 어디야? 여기겠지. 맞아? 이놈을 A, 이놈이랑 이놈이랑 같게 돼. 다시 접선과 현이 있었어. 이놈이 이루는 각은 이 현이 끊고 있는 이 호가 있지. 이 호의 원주각이랑 같아.
그렇군요.
어. 이제 증명을 들어갈 건데 증명 딱히 할 게 있나? 보면은 <clears throat> 뭘로 해볼까? 우리가 원의 중심이 있겠지, 여기에. 원의 중심 뭐가 있다고 해봐. 그래 놓고 어... 뭘로 해볼까? 이렇게 지름을 진하게 한번 해보자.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호가 이렇게 있지? 여기 이렇게 진하게 한번 해볼까? 그럼 여기가 어떻게 돼? 지름을 지나가기가 구십 도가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됐니? 그러면은 이쪽 원주각, 이 노란색 보여? 노란색 부분의 원주각이 A라고 할 수 있겠지. 이쪽 쬐끄만 부분.
네.
맞아? 그 다음에 여기랑 같은 부분 어디 있겠어? 이 호의 원주각도 여기서 찾을 수 있겠지.
B라 하면 안 돼요.
아, 그치. A 겹쳤지? 그럼 뭐라고 할까?
B요.
X? B? 오케이, B. B라고 하자. 그럼 여기 원주각이면 여기도 B가 되겠지. 맞아?
<clears throat> 그럼 얘들아 어떻게 되냐? 여기도 지금 접선은 항상 지름과 어떻게 만나? 구십 도로 만나겠지. 맞아? 그러면은 여기를 우리가 뭐 A로 놓으면은 어, 여기로 잡았나? 괜히 여기로 잡았네? 그럼 여기를 새롭게 만들어보자. 여기를 C라고 한번 놔볼까? C를 놔버리면 여기가 어떻게 돼? 여기가 어떻게 돼? 여기랑 여기가 또 아까 C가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아? 여기가 B 플러스 C가 구십 도잖아. 맞지? 여기서도 구십 도니까 여기가 당연히 C가 될 수밖에 없겠지.
네.
그럼 거꾸로 봤을 때 이 접선과 현이 이루는 이쪽 C가 얘놈은 호의 원주가 이쪽이랑 같게 되겠지. 이해되냐?
네.
어. 그냥 우리는 이제 증명 과정을 이렇게 넘어간 거고 항상 뭘로 외우면 돼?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이 현을 끊는 이 호의 원주각이랑 같다고만 외우면 되는 거야. 그지? 오늘 이게 전부야. 여기 마지막 단원 이게 전부야. 그래서 바로 문제로 들어갈 건데 예제 오 번 볼까? 예제 오 번에 일 번 봐버리면은 눈으로 풀겠지? 일 번 뭐겠냐, X?
오십육이요.
그치, 오십육이겠지. 보이냐? 이거 익숙해져야 돼. 이거 항상 너네 까먹어서 못 찾는다. 항상 뭐야? 이 현이 끊는 부분 끝쪽 가져와가지고 이놈의 원주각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럼 X는 눈으로 푸는, 일 번은 눈으로 푸는 거 오십육 도. 이 번 어떻게 돼?
이 번 삼십 도?
이 번 삼십 도냐? 어떻게 했는데?
저기 B가 삼십오 도니까.
그치, 위에가 사십오 도니까 사십오, 백오 도니까 백팔십에서 두 개 빼버리면 되겠지?
네.
X 삼십 도. 삼 번은?
삼 번은
비피가 끊겨있지, 그치?
네.
비피 원주각이면 각 A 쪽이겠지.
네.
비에이피 쪽이겠지.
그럼 육십오.
그럼 거기 어디야? 거기 육십오 도야. 그 다음에 지름을 지나니까 각 P 쪽이 구십 도 되겠지.
그리고 구십 도. 구십.
X 구할 수 있겠네? 몇 도겠냐?
이십오 도.
그치, 이십오 도. 주원이 보고 있냐?
예?
주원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들었어요. 이해했어? 응. 사 번은? 사 번 어떻게 돼? X가 어디랑 같았어?
A.
피에이비랑 같겠지, 그치?
네.
그치? 그럼 크게 보자. 그러면은 X랑 삼십오 도를 더했을 때 한 외곽 팔십 도가 나와야겠네?
네.
이거 이해되니? X 몇 도겠어?
네.
사십오? 맞냐? 사십오 도 나오겠지. 이해 안 되냐? 다시 해줄까? 그림 그려서 해줘? 다 됐어? 주원이 됐냐? 해이 됐어? 제가
왜 삼십오 더해야 돼? 한 번만.
여기?
네.
자, 사 번 그림을 한번 봐버리면은 어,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갔지.
네.
여기가 x고, 여기 바깥쪽이 팔십이고, 여기가 삼십오 도지.
삼십. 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이놈의 원주각 여기가 x고, 그치?
X, 네.
그럼 삼각형의 한 외곽은 나머지 두 내각의 합이랑 같겠지. 그럼 x 플러스 삼십오가 팔십이니까 x 사십오 도 나오겠지.
아, 그거 구해주구나.
그치?
네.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네. 끝났다, 야. 그 대신 쌤으로 다시 넘어와서 다음 거는 이따 개념 다시 돌아올 거야.
다음, 그냥 다 하고 넘어가는 거 안 되나요?
아, 아예 다른 단원이라 가지고. 오백사십팔 번 할까 말까. 오사팔 어때? 할까 말까? 안 해도 되겠냐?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겠지. 오백오십오 번이나 한번 해볼까? 얘도 뭐 쉽긴 한데 처음이니까 해볼게.
그것도 사각형 이용하면 되나요?
음. 마음에 안 들지만 살려볼게. 그 다음에 X 이십오 도 육십. 그럼 다시 봅시다. 접선과 현이 이루는 육십 도는 이 끊는 것, 여기가 호겠지.
네.
이 호의 원주각 어디야?
저기요.
육십. 그럼 얘들아, 이 삼각형이 육십, 이십오니까 이 각은 당연히 구할 수 있게 되겠지.
구십오, 구십오,
몇 도? 구십오 도. 그럼 이 지금 이 크게 보면 사각형이지.
팔, 네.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네.
팔십,
대각의 합이 백팔십이 돼야겠지. X 몇 도?
팔십, 팔십오.
팔십이냐? 팔십오 도지. 이렇게 나온다는 거겠지. 그러니까 두 개 지금 응용한 거지. 오늘 배운 거 하나랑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는 거. 그 다음에 답은 뭐 오 번, 오 번 나오겠지. 그 다음에 오백육십이 번. 얘들아, 뭐지? 이 다시 이도 그렇지만서도 삼 다시 이도 도형이 많이 나오잖아. 그러면은 보조선 잘 그려야 돼, 항상. 보조선 어떻게 그려야 될지 한번 생각해주고 풀어야 돼. 지금 이것도 보조선 그려야 되니까 하는 말이야. 보면은 얘도 어떻게 나와 있어? 원이 이렇게 나와 있고, 에, 접선이 있고요. 이놈이 지금 지름을 지나게 그어졌네. 지름을 지나게. 다음 이렇게 이놈이 육십이 도, 그 다음에 여기가 X 이렇게 나와 있어. 얘들아, 우리 뭘 사용해야 될까 지금?
보조선.
<laughs> 벌써 말했으니까.
구십 도.
그치, 구십 도. 뭘, 뭘 지나니까 구십 도를 사용할 수 있어?
지름.
그치, 지름을 이용하니까. 그럼 여기가, 여기가 지름의 끝일 거 아니야.
요렇게.
그럼 이렇게 연결하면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구십 도.
여기가 구십 도 된다는 소리겠지. 그치? 그 다음에 뭐 구할 수 있어?
저기 끝에가.
여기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여기 몇 도? 육십이 도 될까? 그치? 그 다음에 뭐 구하면 되냐?
저기 그러면 끝에가 이십팔 도, 아니 이십팔 도 맞나?
여기 이십팔 도?
아, 십팔 도인데?
십팔 도냐? 뭐 계산. 십팔 도 맞냐? 계산하기 싫어가지고. 그러면은
십구, 이십. 이십팔 도 맞아?
이십팔이냐? 이십팔이야? 아, 오케이. 그럼 얘들아, 이것도 결국엔 보면은 여기가 접선으로 새로 생각할 수 있겠지.
아, 잠깐 백 도인 줄 알았어요. 네.
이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이 이렇게 되잖아.
네.
여기가 몇 도란 소리야?
이십팔.
이십팔 도. 심지어 이렇게, 이렇게 봐도 되겠다, 그치?
네.
그럼 이제 크게 보면 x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겠지. x 몇 도?
삼십사 도요.
삼십사 도? 네, 맞네요. 사 도네, 삼십사 도. 그 다음에 오백육십구 번. 뭘 그려야 되나? 어, 어렵네. 어떻게 그려야 되냐? 각을 그리고. 어, 진짜 어려운데? 어떡하지? 여기에 접하고, 여기에 접하고, 여기에 접하고, 그 다음에 A, B, C, D, E, F구나. F, E. 여기가 오십사 도, 여기가 십팔 도. 볼까? <clears throat> 이건 애들 어떻게 할까? 왜, 왜 웃는데?
아니.
너무 잘 그렸냐?
<laughs>
알아보잖아. 너네가 이렇게 그려봐. 못 그려, 이렇게.
움집 같아요.
삼각형이 됐으면 됐지 뭐. 그럼 우리가 저번, 저저번 시간에 배운 건가? 어, 원 들어가기 처음에 배웠을 때. 뭐가 있어? 이 한 점에서 원에 이르는 거리는 어때?
같아요.
같지?
그럼 우리가 여기 각도를 구할 수 있게 되잖아, 그치? 여기 몇 도가 될까? 뭐 백팔십에서 오십사 빼면 몇이냐?
백이십, 백이십육.
네? 백이십육? 백이십육의 반틈.
반틈이요?
육십삼?
네.
그럼 여기가 육십삼 도, 육십삼 도 나눠간다 소리겠지.
네.
그러면은 접선과 우리 어디 구하는 거야, 근데?
여기도 육십삼 도.
여기, 여기가 x인가? 여기 구하는 거겠지.
네.
그러면 접선과 현이 이루는 건 육십삼 도지.
저기.
그럼 이놈의 원주가 여기가 육십삼 도 간다는 소리겠네. 그럼 삼각형 내각이 백팔십이니까 두 개 빼버리면 되는 거겠지?
네.
몇?
육십구 도.
육십? 육십구? 네, 맞네요. 육십구 도.
자꾸 계산을 시키는 듯한 느낌.
미안, 내가 계산하기 싫거든. <laughs> 아까 안 봤냐, 애들 거? 내가 다 풀어줘가지고 지금 계산이 안 돼, 머리가 없어가지고.
봤어요.
오늘 이 차 방정식 활용이어가지고 애들이 어, 아직도 있어.
만두 문제 아직도 있어요. 스님이 나가보고.
보고 놀랬어. 이게 아직도 있다는 게. 그리고 오늘의 이 단원 마지막 문제지. 오백칠십이 번.
드디어.
이건 또 어떻게 그려야 되냐? 됐고, 이렇게.
오,
이거 뭐야?
생각보다 잘 그리셨어요.
그러니까 나도 좀 놀라긴 했어. 이렇게 접선이 Q, A, B, C, 자, 이렇게 있대. 그럼 우리는 <clears throat> 이놈의 원주각이 사십 도다, 그치? 그럼 어디가 또 사십 도인지 알 수 있어? 이 접선과 이 호, 이쪽이 사십 도인 거 알 수 있겠네, 그치?
예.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지금 이렇게 갈렸고 뭐 이렇게 갈렸나? 그럼 여기가 또 몇 도란 소리야, 이러면?
사십,
사십. 끝났지, 그러면. 이놈의 호도 여기가 사십 도.
사십,
근데 어디 구하래? 어, 그러네, 여기 구하라네.
팔십 도.
그치. X 몇 도? 팔십.
평행한 건가요, 그러면?
그치, 당연히 평행이 되겠지. 그치? 우리는 평행이라고 안 나와있지만 이놈이 같아짐으로 평행한다까지도 구할 수 있는 거겠지?
예.
맞아. 여기까지 알아내면 된 거고. 이해 다 되니? 오늘 거 이 정도야, 이거. 물론 어렵게 나오겠지만 서도. 그리고 다시 개념쌤 돌아와서 다음 단원 나갑니다. 오늘은 간단히만 합시다.
계산인가요?
아, 그치. 평균 나오면 계산이 나오겠지.
계산하기 싫.
그래도 쉬워. 너네 이런 거 하다가 보면 쉬울 거야.
과도하는 거 너무 싫어요.
이 단원이 진짜 제일 쉬워. 뭐 다음 시간에 배울 건 진짜 어려운데 오늘 건 진짜 쉬워. 응, 진짜로.
겁주시는 건가요?
아니, 마음의 준비는 하고 있어야지.
어디까지 개념 몇 가지 봐요?
오늘 육십사까지.
산포도와 편차가 어렵다는 건가요?
아, 거기까지도 괜찮아. 그 다음이 어려워.
표준 편차요?
우리 아예 통계라는 새로운 단어냐?
네.
통계라는 새로운 단어 중에서 우리는 오늘 뭐 배울 거냐? 대표값을 배울 거야, 대표값. 우리가 자료를 뭐 통계를 하다 보면은 자료를 모은 집 있겠지, 자료? 우리가 조사한 자료를 이렇게 모아놨을 거 말, 말이야. 그럼 그 자료를 대표할 수 있는 게, 자료를 대표할 수 있는 게 대표값이야. 말 그대로 대표한다는 거겠지. 자료들의 특징을 나타낼 수 있는 값이야. 나타낼 수 있는 거. 나타낼 수 있는 것을 있는 값. 이거를 대표값이라고 한다는 거야. 여기 보면 자료 전체 중심적인 경향이나 특징을 대표적으로 나타낸 값이라고 여기서 정리가 돼 있지. 뭐 이놈이 이놈이잖아. 그치? 이해는 되지. 우리가 이게 정의, 그러니까 느낌만 보면은 이거라는 거 알 수 있잖아. 그치? 뭐 이게 중요하지만서도 그냥 이렇게만 알아도 뭐 이렇게 말 어렵게 안 하게 되니까. 그럼 우리 이미 초등학교 때부터 대표값에 진짜 종류 중에서 제일 많이 쓰는 거.
평균.
그치? 평균. 너네 평균은 알 거 아니야. 평균은 어떻게 구해?
다 더해서 그 수만큼 나.
그치? 자료의 총합을 뭘로 나눈 거야?
자료의 수?
그치? 자료의 수로 나눈 거야. 너네는 뭐, 너네 학교 시험 평균 내는 것도 이렇게 하잖아. 너네가 실생활에서 충분히 할 수 있었던 거야. 그치? 그럼 이건 딱히 뭐 설명할 게 없잖아. 그치? 이게 전부야. 뭐 평균 구하는 거 일 번, 이 번 같은 거 너네가 계산하라는 이거잖아. 이거 넘어갈게.
어.
오케이. 다음 거. 두 번째 대표값이 뭐가 있냐? 중앙값이에요, 중앙값. 말 그대로 중앙값이라고 해봐. 뭐겠냐? 어떤 자료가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어디에 있다는 거야?
가운데.
가운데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중앙, 보통 우리는 자료를 작은 수부터 큰 수대로 정리를 하잖아. 그치? 근데 거기에 딱 중간에 있는 수를 중앙값이라고 한다. 이거, 이 소리겠지. 그치? 말 그대로 이해를 하면은. 그럼 정리, 처음 배우니까 정리는 해보자. 정리하면 어떻게 돼 있어?
자료의 분량 크기 순으로
자료 분량을 작은 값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했을 때 크기순 나열했, 나열한 다음에 나열하면 나열하고 <clears throat> 한가운데 있는 값. 말 그대로잖아. 한가운데 있는 값.
짝수면 한가운데가 없지 않아요?
그치. 그거 설명할 거야, 이제. 홀수일 경우 자료가 자료 개수가 뭐 여기까지는 정리고 우리가 뭐 이 번, 이 번 할까? 일 번? 자료의 개수가 따라서 구하는 방법이 달라지겠지. 아, 얘들아, 자료의 개수가 홀수라고 하면은 쉽지.
네.
말 그대로 중간을, 중간수를 구하면 돼. 얘는 간단해. 그러면 짝수가 되면 어떻게 되냐? 중간수가 몇 개 나오겠어?
두 개.
두 개 나오겠지. 이 중간수에 뭘 구하면 돼?
평균?
어, 평균을 구하면. 중간수, 두 개의 중간수에 두, 두 개의 중간수의 평균. 이렇게만 넘어가면 돼. 이제 이 번 봐보자. 뭐 이것도 너무 쉬운데. 십팔, 이십, 십육, 이십삼, 오 이렇게 나와 있지.
네.
그러면 우리가 크기 순으로 나열을 해보자. 오, 십육, 십팔, 이십, 이십삼.
십육, 십팔, 이십, 이십삼,
뭐 구하라는 거야?
십팔.
쉽지?
네.
이 번. 하지 말자.
네.
<laughs> 이 번 하지 마. 뭐 두 개 중간에 나온 거 두 개 평균 구하면 돼. 지금 짝수니까.
네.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다음 거 넘어가.
근데 좀 귀찮네요.
뭐야. 세 번째, 최빈값. 여기서 뜻풀이를 해보자면은 이 빈이 뭐라면은 빈도.
빈도?
어, 빈도야, 빈도. 얼마나 자주 나오는가. 그럼 최빈값이라는 거는 빈도가 가장 높은 값, 높은 것의 값을 말하는 거야. 그러면 정의를 먼저 써봅시다. 정의가 어떻게 나와 있어?
자료의 분량 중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값이요.
응. 가장 많이 나타난 값. 빈도가 높다는 소리지. 가장 많이 나타난 값. 그러면은 바로 이제 풀면 되겠지. 뭐 없잖아, 특별한, 그치?
이요.
예제, 예제 삼 번. 뭐겠냐?
이요.
어, 이가 세 번 나왔네, 이. 예제 삼 번, 일 번에 이. 이 번.
오십이?
오십이 몇 개 나왔어?
두 개?
두 개. 또
없는데.
삼십사도 두 개 나와있다.
그렇네.
그러면 삼십사랑 오십일 두 개를 적어줘야겠지.
오십이? 어, 눈 아파.
그치. 눈만 아파, 여기는. 이런 느낌이야. 할만하지?
네.
끝.
두 단어를 나가도 시간이 남아돈다. 그래서 다시 센으로 한번 넘어오자.
어,
센으로 넘어와서 뭐 너네 평균을 활용해봤자 쉽지 않겠냐? 그치? 평균을 활용해봤자 쉽지.
계산이잖아요.
그러니까 계산, 어 맞아, 계산이야. 그리고 적절한 대푯값 찾기는 다음 시간에 다시 수업할게. 알겠지? 그러면은 뭐 육백이십오 번까지 하면 맞아. 최빈값, 중앙값, 평균의 활용, 평균 이렇게만 풀면 된단 말이야. 그치?
네,
혹시 같이 할 거 있을까 얘들아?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끝?
끝. 그럼 다음에는 다음 시간 내가 어렵다 했다. 응, 다음 시간 좀 어렵고.
괜찮아, 다음 주야.
다음 시간만 어려워 진짜 얘들아. 다음 시간만 어렵고 그 다음 시간은 진짜 쉬워. 또 쉬워져. 다음 시간 약간 고비인데 다음 시간에 이미 양 줄여놨으니까 다음 시간에 조금만 하면 돼.
계산해서 가볼게.
알겠지? 여기까지 하고 질문 있으면 좀 이따가 하고. 알겠지?
일을 내가 알아서 할
어차피 다음 주잖아. 그치?